나 원래 딤섬 하면은 그 골드피쉬를 간다 그랬잖아. 그래서 지난번에 골드피쉬 갔을 때 같이 간 친구가 그랬는지 아니면 영상 보고 다른 친구가 그랬는지 뭐 한국에도 팀호완이 생겼다. 그래서 뭐 가봐라, 팀호완이 더 낫다 이런 소리를 해가지고 가본 거야. 뭐 나 근데 홍콩에서도 팀호완을 안 가봐가지고 뭐 홍콩 팀호완이랑 여기랑 뭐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겠고, 나 홍콩에서 먹어본 딤섬이라 그래봐야 뭐 룽킹인? 아무튼 그래서 이 팀호완 서울점 코엑스점을 갔어. 친구 커플이랑 갔는데 갔더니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. 그래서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될 줄 알았는데 안에 테이블도 많아서 그런가 한 15분에서 20분 기다리니까 금방 자리가 나더라고. 여기 들어가서 메뉴도 보기 전에 여기 주문 방식이 약간 김밥 천국 스타일인 거야. 그래서 보는데 먹어보고 싶은 메뉴가 많아서 그냥 다 체크했지.
너무 많이 시켰나?
일단 막 청경채 이런 거 시키지 말고.
그런 건 시키지도 않았어.
잠깐만. 난 여기 선거진 줄 알았잖아. 아니, 나 진짜로.
이게 뭐예요?
아니 왜? 그거 이거 그래봐야 뭐 조그만 거 한 피스씩 먹으면 끝이야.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뭐가 묻어있냐?
진짜로 거의 다 주문했어. <laughs> 지금까지 메뉴에서 보이는 것 중에 저 샤오마이는 주문 안 했고 이거는 다 주문했고. <laughs> 진짜 엄청 많이 주문하긴 했어. 내가 욕심 많아가지고. 춘권은 별로 관심 없어. 닭고기 춘권 하나 빼고 저것도 나머지 다 주문했네. 이 오른쪽에서는 이제 야채들 빼고 뭔가 찐 거나 구운 거 튀긴 거 이런 거는 거의 다 시켰어. 밥 종류만 그냥 하나 시키고, 아 면도 그냥 하나만 시켰구나. 이런 탄수화물이 주가 되는 식사 메뉴는 그냥 하나씩만 시켰어. 심지어 먹다가 나중에 뭐 더 시킨 것도 있는데 아무튼 주문서 한번 봐봐. 직선 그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해. 거의 뭐 다시는 안 올 생각인 것처럼 거의 다 먹어보려고 시켰는데 이게 약간 뭐 홍콩에서 딤섬 먹는 기분보다 예전 방콕 갔을 때 그 에버가든인가? 그 딤섬 무한리필 뭐 이런 거 <laughs> 해주는 데가 있었거든. 약간 거기서 주문하듯이 뭐 먹어보고 싶은 거 그냥 지금 이렇게 사람 좀 있을 때 다 먹어보자 이렇게 생각한 거지. 나 혼밥할 때는 이럴 수가 없잖아. 여기 혼밥하러 올 수나 있나? 모르겠네. 뭐 음료는 나는 당연히 그냥 탄산 콜라 시켰고, 그리고 같이 간 친구 여친이 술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거의 뭐 매일 마시는 것 같은데 이날도 연태고량 하나 작은 거를 시켰더라고. 아 그리고 저 칠리 소스는 시판이랑 생긴 건 똑같은데 맛은 다르더라. 뭐 나도 먹으라고?
영상용.
얘 친구들이랑 먹으면은 친구들이 뭔가 카메라를 의식하는 느낌이야. 그리고 요게 이게 그 차슈바오번인가? 이게 여기 시그니처인 것 같더라고. 속에 들어있는 내용물 때문에 되게 기대를 하긴 했는데 막상 이거 딱 만져보면 그 메론빵 같은 질감 있잖아. 그 소보로빵처럼. 그 딱 베어 물면은 아, 너무 기름진 거야 이거. 그 튀겨놓은 꽃빵 같은 맛이야. 아, 속에 그 내용물은 맛있는데 나 겉에가 저거 너무 느끼한 게 이렇게 두껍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이거는 나는 다시 안 먹을 것 같아. 나 꽃빵 튀긴 거 진짜 극혐하거든.
사실 내가 샤오마이를 안 시킨 이유가 샤오마이는 어디서 먹어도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빼먹은 거거든. 근데 이 하가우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. 여기 하가우라고 뭐 특별하진 않더라고. 뭐 당연히 저 부들부들한 피, 얇고 쫀득쫀득한 피는 괜찮아. 약간 미끄덩거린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젓가락질 하기에는 불편한데 원래 하가우가 저런 식감이긴 하잖아. 근데 내가 지난번에 골드피쉬 하가우에서도 약간 그 불만처럼 얘기했던 거기는 엄청 탱글거리는 새우 덩어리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면서 좀 개성이 없어졌다 그랬잖아. 근데 여기도 조금 어중간하게 들어있더라고. 그리고 내가 지금 이걸 보면서 생기는 불만은, 아, 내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렌즈를 다 가리고 있었구나. 그리고 이게 아까 하나 시켰다던 그 밥, 뭐 면도 하나 더 시키긴 했는데 아무튼 그 엑소 소스로 그 차슈 볶음밥인데, 아, 이거 괜찮았거든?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 그 차슈, 여기가 차슈에 되게 자신 있나 봐. 차슈 넣은 메뉴가 되게 많긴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거 괜찮긴 한데 괜히 이걸 먹으니까 더 골드피쉬의 예전에 그 시그니처 볶음밥이 그리워지는 느낌. 아, 그리고 요거, 이게 뭔가 내 머릿속에서 홍콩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거든. 그러니까 딤섬 중에서도 여기 메뉴에는 라이스 롤이라고 풀어쓰긴 했는데 보통 이거 청펀이라고 부르지 않나? 이게 저걸 좀 넓은 rice noodle 그거를 속에다가 뭐 넣고 말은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 또 속재료가 차슈야. 이것도 사실 뭐 아무 중국집에나 있진 않고 가끔 뭐 딤섬집에도 꼭 있지도 않더라고. 그래서 있으면 거의 무조건 시키는 것 같은데 막상 시켜서 맛있게 먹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. 이것도 그 부들부들한 그 쌀로 만든 피 때문에 젓가락질이 더럽게 힘들거든. 나 젓가락질 되게 잘하는 편인 거 알지? 근데도 이렇게 아주 개판을 만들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뭔가 홍콩? 뭐 딤섬? 하면 꼭 이 청펀이 생각이 나서 시키긴 하는데 항상 보면은 맛은 그냥 그래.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피가 너무 양이 많다 그래야 되나? 속재료에 비해 피가 너무 많은 것 같아. 이게 뭐 한국의 뭐 특정 식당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홍콩에서 먹어도 똑같더라고. <laughs> 그 청판 자체가 나랑 별로 안 맞나 봐. 그리고 내가 이 우육면을 시킨 이유는 사실 내가 홍콩에 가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게 먹은 음식이, 아, 물론 파인 다이닝 중에 그 체어맨이 제일 맛있긴 했는데 그거 말고 내가 이틀 연속 가서 먹은 게 있어. 그 에버딘 피시볼 킹인가 하는 이름의 그 국수집인데 거기서 이렇게 그 brisket을 이렇게 익혀서 올려주는 그 우육면이 있어. 거기 국물로 나오는 이것도 있고 국물 따로 주는 것도 있었는데 그 진짜 맛있게 오졌거든. 나 그거 아직도 잊지를 못해서 지금 계속 홍콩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비슷한 뉘앙스라도 좀 있지 않겠나 싶어서 시켰는데 전혀 달랐다. <laughs> 뭐 고기는 이것도 적당히 부드러워서 괜찮았는데 일단 면도 내가 생각했던 면이 아니야. 나 이거보다 좀 더 단단하고 그 계란맛 강한 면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면이 좀 뭐 내가 좀 늦게 먹었나? 좀 불어있는 느낌도 있고, 이 육수도 이거는 그거랑 더 비슷해. 그 청키명가의 완탕면이랑 육수가 엄청 비슷해. 그 건새우 베이스인 것 같은 그 맛. 그래. 면이나 육수나 다 심지어 여기보다 청키명가가 낫더라고 나는. 청키명가에서 완탕면을 먹든지 아니면 거기도 그 소고기 올라간 그 뭐였더라? 뭐였더라? 그 약간 양념된 소고기 올려 먹는 국수가 하나 있어요. 내가 원래 청키명가 가면 꼭 그거 두 개를 먹거든. 그거 두 개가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는 뭐 굳이 팀호완 와서 안 시켜도 되겠다. 그리고 굳이 뭐 튀긴 거 하나 시켜 먹어보려고 특이한 이름에 뭐 와사비 무슨 그게 있길래 시켰거든. 근데 사실상 그냥 튀김 만두에 와사비 마요 곁들여 먹는 거라서 이것도 비추. 굳이 이걸 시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, 여기 와서는. 그리고 내가 원래 골드피쉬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구체교잖아. 그래서 난 이게 구체교인 줄 알았는데 부채교더라고. 구체교는 부추 넣은 거고 부채교는 시금치를 넣은 거야. 나고 제가 읽어보지도 않고 뭔지도 모르고 먹었는데 아니 이렇게 색깔이 시퍼런데 왜 부추향이 하나도 안 나? 이러고 있었다니까? 역시 나는 만두에는 그 향나는 채소가 있어야 돼. 부추가 훨씬 낫지. 부추랑 뭐 고수 이런 거, 샐러리 이런 거 들어간 만두가 난 좋더라고.
근데 음식 나오는 속도를 못 따라가겠다.
아, 내가 처음에 그 주문서 보면 그냥 다다다다닥 다 써놨잖아. 근데 난 좀 텀을 두고 나올 줄 알았는데 음식이 진짜 미친 듯이 나오는 거야. 이게 테이블에 자리가 없어. 아무리 내가 열심히 먹어도 테이블에 자리가 없어서 접시를 둘 공간이 없더라고, 계속. 확실히 여기 튀긴 것들은 다 별 맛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아까 구체교 얘기하던 걸 좀 마저 더 하자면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구체교는 그 부추에 안에 물밤 같은 아삭거리는 게 들어있는 애들이 있거든. 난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 부추향 강하고 새우살 좀 들어있고 그 아삭거리는 물밤 아니면 뭐 마라도 들어있는데 혹시 그런 구체교 파는 곳 아시는 분 있으면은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방금 먹은 거는 저 유바로 이렇게 말아놓은 건데 내가 원래 또 유바로 말아놓은 딤섬 종류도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아까 먹은 그 튀김도 사실 유바말인데 튀겨놓으니까 유바에, 여기서 솔직히 잘못 튀긴 느낌이긴 해. 유바 특징을 너무 못 살렸어. 고소한 맛도 다 죽고 그 식감도 너무 못 살려가지고 두유피로 만 거는 방금 그 쪄먹은 거 그것만 시켜. 요거는 또 청펀. 요번에는 새우 들어간 건데 아까 말했다시피 나는 역시 청펀은 영 아닌 것 같아. 어디 가서도 다시 안 시키려고. 홍콩 가서도 이제 청펀은 안 먹는다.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의 딤섬집들이랑 해외 딤섬집들이랑 차이가 난 차라리 요런 거 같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찜통에 그냥 육류나 뭐 여러 가지 찐 것들이 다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딤섬집 가면 거의 약간 만두 종류만 나오니까 그래서 내 인식도 뭔가 딤섬하면 만두긴 한데 또 막상 해외에서 딤섬집에서 요런 거 먹어보면 다 맛이 괜찮거든. 주로 뭐 육류도 있고 이런 아니면 뭐 닭발 이런 게 좀 흔한 것 같긴 한데
어, 뭐야, 이거 맛있는데?
이게 딱 봐도 기름이 많아가지고 좀 느끼하긴 해. 근데 엄청 맛있더라고. 간도 적당하고 저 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. 자꾸 손이 가면서도 너무 많이 입에 넣으면은 너무 기름져서 약간 내려놓게 되는. 이게 사천식 완탕인가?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저 완탕보다도 주변 소스가 딱 봐도 뭐랑 먹어도 맛있을 소스인 거야. 그러니까 뭐 간장에 뭐 고추기름에 저 고추씨, 뭐 마늘, 고수 뭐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이거는 완탕 먹을 때 끝날 게 아니고 이런 거 찍어 먹고 싶어지더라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날 메뉴 고르고 있는데 앞에서 내 친구 커플이 이렇게 리뷰 막 보다가 여기 오징어 튀김도 괜찮대 이래서 그냥 시켰는데 이게 뭐가 맛있다는 건지 나 진짜 아직도 모르겠네. 저 그냥 <laughs> 분식집 오징어 튀김이랑 크게 다를 게 없어. 그 위에 뭐 고추 토핑이 좀 있는 약간 매콤한 그런 느낌이지. 그래서 저거는 무조건 아까 나왔던 그 사천식 완탕 소스에 찍어 먹어야 되고, 요게 이제 무케이크. 골드피쉬에서도 예전에 그 무떡볶음인가? 그런 이름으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, 이것도 원래 딤섬집 가면 거의 약간 필수 메뉴긴 해. 약간 그 쫀득한 식감도 그렇고 고소한 맛도 그렇고 그 감자전 비슷한 맛 나거든. 근데 여기 있는 특징이 감자전에 더해서 약간 타코야끼 같은 맛도 나더라고. 그리고 이 만능 소스는 뭐 오징어 튀김만 찍어 먹을 게 아니고 이 볶음밥에도 끼얹어 먹고, 나 원래 그 곱창집 가서 볶음밥 먹으면은 곱창 찍어 먹는 그 약간 새콤달콤한 소스를 볶음밥에다가 끼얹어서 먹거든. 근데 저 소스 맛이 되게 짭짤하고 달콤하고 약간 매콤하면서 향도 강한 그 맛이 자꾸 떠오르니까 입에서 침이 나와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.
보통의 에그타르트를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, 난 골무인 줄 알았네.
어?
골무.
골무?
디저트로 에그타르트도 시켰는데 원래 또 뭐 홍콩, 마카오 이런 데에서 또 에그타르트 유명하잖아. 그래서 시켰는데 사이즈가 진짜 골무 사이즈야. 그리고 요게 영수증. 그러니까 오지게 먹긴 오지게 먹었어. <laughs> 종류별로 아주 먹어보고 싶은 거를 거의 다 시켰는데 일단 총 금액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어. 이거 여러 가지 종류별로 이렇게 시켜가지고 조금씩 먹기 되게 좋더라고. 양이 되게 적어. 하나당 양이 되게 적고 그 종류가 많으니까 먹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냥 한 서너 명이 가가지고 먹고 싶은 거 다 시키면은 뭐 인당 뭐 한 3만 원? 이 정도 이내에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는 수준의 가격, 가성비는 좋더라고. 그리고 튀긴 종류들은 좀 다 배제하고 시키는 거를 추천한다. 아, 그리고 면도 비추구나. 나머지는 다 두루두루 먹을만하고 가성비도 좋았어서. 그리고 여기가 가보면 사람이 엄청 많이 기다리는 것 같은데 금방 빠지더라고. 그러니까 한 번쯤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. 끝!